내 팀원들 다 날라갔어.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왜 이래? 길이! 왜 길이 이 모양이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sanck force 라는 유튜브에서 평점이 매우 매우 높은 개해자 유료 게임입니다. 오! 미션 1 바로 들어갔네요. 2, 두 명의 bro가 있어. Move. 이게 뭐야? Failed. Too many bro have died. 아, 쟤네가 내 bro인 거야? 잠깐만. 아, help. Yes, sir. 이렇게 먹는 거여서 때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아. 아! 이게, 애들이 날 쏘네. 열을 안 맞추면. 그러면, 이렇게 때려야 돼. 이렇게. 와리가리를 하면서. 잘해야 되네. 대각선. 아우! 아, 그냥 밀면 됐어. 씨. Kill all the enemies. Kill all the enemies. Enemies. 야. 아, 그럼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재미가 없어요. 있는 걸로 해야 더 어렵지. Target.
Yes, sir.
Yes, sir. 이거를 써봅시다. 각도를 잘 맞춰서. 죽였어.
Yes, sir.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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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파. 아, 팀킬 했어요? 안 돼. Help.
Yes, sir.
멀리서.
Yes, sir.
아, heal 없나? Heal? HP가 딸리네요, 지금.
Yes, sir. Yes, sir.
야야야, 너무 많으니까 이거 어떻게 쏴야 될지도 모르겠네. 죽어라. 죽어라.
아! 아, 이거 어렵다. 오, 진짜 위험했어.
Yes, sir. Yes, sir.
문 없고요. 갑시다. Help.
Yes, sir.
친구가 어느덧 4명으로. 미안해. 아! 아! 야, 이게. 와, 이거 진짜 개어렵다. 야, 야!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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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 뒤져. 나 뒤져. 어떡해. 뭐 heal pack 없어? Heal. Heal 주세요. 아, nice, nice. 이제 깬 거야. 꽤 어렵네요.
Yes, sir.
한 명, 구출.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2명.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아, 손맛 죽이네. 팀원들이요.
Yes, sir. Yes, sir.
아, 너무 많아. Moving, moving, moving. 내 팀원들 다 날라갔어. 네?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화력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오, 오.
아, 아직이야. Bro가 아직 남았어. Bro. My bro, where is you? 아, 저기 있구만. 여기 떨어지면 되는 건가?
Yes, sir. Yes, sir.
오케이, 오케이.
Yes, sir.
Yes, sir. 팀원들을 모두 구출했구만. Nice! R 버튼. 아, 4명.
Yes, sir.
4명을 구해야 합니다. 무려!
Yes, sir.
아, Moving.
Yes, sir.
왜 이렇게 위로? 위로? 아, 잠깐만. 이게 아니구나.
Yes, sir. Yes, sir.
야. 아, 어떻게 해서든 나의 팀원들은 막게 되어 있어. 어! 자살했어. 아, 그렇지. 이거야. 야, 야, 이렇게 쏘지 마.
Yes, sir. Yes, sir.
먹어.
Yes, sir.
아, 이거 씨. 야. 팀원들이야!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Yes, sir. Yes, sir.
진짜 컨트롤 개 중요한 게임.
Yes, sir. Yes, sir.
와, 컨트롤 너무 중요해요, 진짜. 이거야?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우리 팀원들은 죽게 되어 있어. 사사로운 감정 따위 벗어던져.
Yes, sir. Yes, sir.
그냥 바로 갔다가 갈아버리고. 아, 이거.
죽어. 죽어.
Yes, sir.
이거야. Bullet time이 너무 중요해요. 뛰어! 아! 아, 너무 많은 브로가 죽었어. 너무 많은 브로가 죽었어. 그만 죽어! 아, 죽지 마세요. 아, 잠깐! 죽지 마! 팀원! 똑바로 쏘란 말이야!
Yes, sir.
팀한테 쏘지 말란 말이야!
Yes, sir.
예? 선제 사격! 선제 사격! 죽여!
Yes, sir.
Moving. 아, 아니야. 아니야. 팀원한테 쏘는 거 아니야?
Yes, sir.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진짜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야, 은근히 저 팀원들이. 아, 좋았어, 좋았어. 저거 터져도 돼, 저거 터져도 돼. 근데 우리 지금 쏘면 안 돼. 우리 지금 쏘면 안 돼. 얘들아. 이때를 노리는 거야. 이때! 아, 그래, 그래. 아, bullet time, bullet, 아니, 아니. 아! 아, 미친! 근데. 저 그지 같은 거 먼저 써.
Yes, sir.
탱크통! 아, 씨, 야발, 야발, 야발. 맞지마, 맞지마, 맞지마. 너네 왜 그래? 너네 왜 그래? 그렇지, 여기서. 아! 아, 죽지 마. 아, 어떡하지? 내가 죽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죽지 말라고 했잖아. 오, 그렇지. 좋았어.
Yes, sir.
다 부수고 들어가, 이거. 부수고. 방해되는 이거를 부수고 들어가. 부수. 부수.
무서워야 돼. 아, 끝났구나. 타겟. 5 bro. 5 bro를 들고 우리는 목표 지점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5 bro. 죽어주십시오. 피통이 뭔가? 터진 느낌이야, 상대. 5 Bro.
Yes, sir. Sir.
Yes, sir. 나를 위해 일하거라.
Yes, sir.
나의 팀원들아.
Yes, sir. Yes, sir.
날아와! 낙오지는 자 없이 너희 모두를 끌고 가겠다. 아, 미친. 무지성으로 쏘지 마세요, 팀장님!
Yes, sir.
팀장님! 팀장님!
Yes, sir.
왜 이렇게 못하시냐고요. 미안하다. 무능해서.
Yes, sir.
정말 미안하다. 아, 야, 씨, 뭐야, 이거? 왜 이래? 길이! 왜 길이 이 모양이야? 길이 왜 이 모양이야? 야, 야, 야.
Yes, sir.
자, 길이, 일부러 이렇게, 씨. 야, 야, 잘못하다 떨어진다, 이거. 길이 왜 이 모양이야? 안 돼, 안 돼. 아, 살았다. 저거 또 하기 싫어. 나 절대, 절대 죽지 않을 거야.
Yes, sir.
뭔 소리야?
Yes, sir.
이제 팀원이 없어요. 더 구할 팀원이 없어요. 여기 있군요.
Yes, sir.
아, 형! 아, 나이스. 혼자 있을 때 캐리.
Yes, sir.
너희 팀원들이 문제야? 이거? 솔큐가 편하다고? 언제나?
Yes, sir.
뿅!
Yes, sir. Yes, sir.
아, 너네를 다 데려와야 되는구나, 내가. 너넨 점프 타는 것도 문제니? 이 짐덩어리들아!
Yes, sir. Yes, sir.
팀장님,
Yes, sir.
저만 믿고 따라오시랍니다.
Yes, sir.
뭐지? 이 죄책감은? 뭐지?
Yes, sir. Yes, sir.
넌 죽어줘야겠어. 다음. Mission completed R. 뭐지, 너는? 어? 어? 이상한 캐릭터가 여러분, 우리 생겼습니다. 컨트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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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Yes, sir.
뭐야, 이건?
Yes, sir.
마법사. 마법사군요. 어!
Yes, sir. Yes, sir.
4명. 어. 아, 잠깐만. 야, 이거 뭔가 했는데 그거 아니야? 존윅? 아, 재밌었습니다. Snack Force라는 게임이었습니다.